What the dog doing?
지금은 도톤보리 거리 왔고요. 이요. 어디서 부르는 거지?
맨 앞에서 두 번째 왼쪽이.
这是两个人的吗？还是一个人？
깨알 가방 소리.
出口は奇数号車は前、偶
비즈니스 호텔이에요?
愛車に今までありがとうの気持ちと次のオーナーへの思いでしょうか。
이게 마야?
이게 마야.
이거는 뭐 나왔으면 좋겠어? 핸드폰? 아, 그거 카세트? 과연. 근데 엄청 종류가 많은데? 뭐야?
안 보여.
여기 중에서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난 요런 거? 요런 거?
커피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까진 않을게요. 가챠깡으로. 아, 커피 나왔어! 아, 진짜. 아, 뭐야. 뭐 나왔으면 좋겠어요?
요거하고 요거요?
그래요? 네. 열지는 말고요. 뭐 나왔어?
이거 나왔어.
오! 이거 나왔다. 이건 이게 나왔다. 지금은 도톤보리 거리 왔고요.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정말 여기는 정말 미래도시 같아요. 아사히가 완전히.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을까?
먹어볼게. 어때?
맛있어. 오이시.
이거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시나모롤이 이렇게 핑크랑 있다니. 이거 하나 할까? 200엔 하려나?
200엔이다. 200엔.
아까 이것도 살라고. 이건 진짜 이번 여행 때 톡톡히 쓸 것 같아. 난 실용적인 것만 살라고. 아, 이것도 너무 고민된다. 이거 약간 너무 유니크해가지고. 너무 유니크한데? 하나만 사볼까?
앞에 이러고
여기가 나라역인가? 킨텍스 나라.
킨텍스 나라요.
건데. 안녕.
싫대. 달래잖아, 빨리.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니, 마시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이건가? 엄마 하나 사고 싶어요? 뭐 나왔으면 좋겠어? 핑크? 이거를 뽑아볼게요. 내 얼굴 안 나오게 찍은 거 알지?
어.
제발 마이 멜로디만 아니길. 엄마 여기서 뭐 먹을 거야?
이건 치즈 라멘.
나는 이거 2단계에다가 이거 추가하고 이거까지 추가할게요.
그러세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잠깐 들렸어요. 이렇게 체력 보충을 해줘야 돼. 했어? 일단 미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요, 얘 좋고요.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아. 다 괜찮아. 오, oh my god. 이렇게 되어 있어.
아, 노란색 오리가 나왔네요.
귀엽다. 어?
반응.
이거 팔 생각 없죠? 팔 생각 있어?
왜? 아, 팔 생각 있어.
있어요? 팔 생각 있다고?
응.
제 팔 생각 있다고?
그러면은 일본에서 구입한 장난감 보여드릴게요. 일단 산리오샵에서 이걸 샀습니다. 여기 이름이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약간 무슨 부인? 얘 이름이 뭐지? 가격은 990엔인가 110엔인가 그렇게 1100엔 할 겁니다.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엄마가 산 건데 이거는 보시면은 이렇게 쭉 늘어납니다.
그래서 여기다 카드 같은 거 달고 지하철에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짜자잔 이렇게 음료를 마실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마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꿀팁이죠? 그리고 이거는 시나모롤 젓가락이고 이것도 다이소는 거의 다 1,000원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가차를 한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 것도 몇 개 있어가지고 일단 안 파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나라를 저번에 갔는데 나라 기념품이 너무 비싸가지고 좀 고민을 하다가 이게 가차를 있어서 샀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헬로키티가 나라에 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였지? 아, 요거는 카세트 테이프이고요. 귀엽긴 하네요. 요거는 요거 귀엽죠? 이거는 300엔이었습니다. 이거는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입니다. 귀엽긴 하네. 근데 메론소다가 나왔으면 더 귀여웠을 듯. 아, 이거 그거다. 이거는 스누피 매직루시인데 이 녀석은 이제 시세보고 팔지 안 팔지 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컬러죠? 제가 뽑은 거는 이 핑크색입니다. 핑크가 나와서 정말 기쁘고요. 짜잔. 하나, 둘, 셋. 휴지 케이스! 이건 휴지 케이스입니다. 이건 제가 지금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마음에 드는 건데요. 보여드릴게요. Oh my god! This is 코리라쿠마. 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뿅! 오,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건 진짜 이건 평생 가져갈게요. 이거는 진짜 말이 못. 그래, 이거 진짜 이거 대박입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정말 너무 귀여워요. 이거 파우치예요, 여러분. 이게 4,000원인 게 말이 됩니까? 한국이었으면 이거 15,000원이었어요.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이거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짜자잔. 이거에서 몇 개 더 뽑았을 수도 있겠다, 진짜. 여기 중에서도 귀여운 게 나왔어. 이게 나왔으면 싫었을 것 같은데 이게 나왔어요. 이건 사실 뭐가 나와도 다 마음에 드는데 사실 진짜 에코백이나 손수건 이런 거 사실 필요 없으니까 파우치 나오는 게 그나마 낫거든요. 근데 파우치가 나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마음에 들어요. 이거 정말 마음에 들고요. 아, 이거 초반에 샀던 거라서 기억이 안 났나 보다. 이건 여러분, 귀엽다. 이거 되게 퀄리티가 있네. 이거는 아이스크림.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거다. 이게 아마 이제 팔 것 같은 친구.